첫 번째 섬, VR의 원리에서 만난 몬스터. 퀴즈를 맞추지 못하면 잡아먹는다는데 도움을 요청한 분이와 아리. 과연 이들은 무사히 두 번째 섬으로 이동할 수 있을까?
자, 어디 한번 맞춰보시지.
많은 친구들이 댓글로 정답을 알려줬어.
첫 번째 퀴즈의 정답은 HMD, 두 번째 퀴즈의 정답은 양안 시차야.
아니, 이렇게 쉽게 맞추다니? 분하다. 첫 번째 섬은 무사히 지나가도 두 번째 섬은 만만치 않을 것이야.
가자, 두 번째 섬으로.
가자, 두 번째 섬으로.
두 번째 섬, VR과 AR을 구분하라.
크앙! 난 이 섬을 지키는 몬스터다. 이곳은 VR과 AR을 구분해야 무사히 지나갈 수 있다. 이걸 보고 있는 친구들이 퀴즈를 맞추지 못한다면 너희들은 잡아먹힐 것이다. 아, 아, 아.
친구들이 VR과 AR을 구분할 수 있게 잘 설명해줘야겠어.
친구들, 퀴즈 잘 맞출 자신 있지? 잡아먹히지 않도록 도와줘.
먼저 VR이야. 첫 번째 섬에서 배웠지? Virtual Reality의 약자로 가상현실이란 뜻이야. HMD를 눈에 쓰면 우리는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들어진 가상의 공간에 들어간 것 같은 경험을 할 수 있어.
우와, 신기하다.
가상의 공간에서 리듬 게임도 할 수 있고 농구, 양궁, 볼링 등 다양한 스포츠도 즐길 수 있어. 여기서 포인트! 가상의 공간에 내가 들어가는 거야. 내 말 듣고 있어, 분이야? 지금 게임을 하면 어떡해?
친구들에게 AR을 설명해 주려고 그러지? 나는 지금 Pokemon Go를 하고 있어. 대표적인 AR 게임이야. 이거 보여? 우리가 있는 현실 공간 위에 가상의 물체인 포켓몬이 들어왔어. 이것처럼 AR이란 Augmented Reality의 약자, 증강현실이란 뜻으로 포인트는 현실 공간에 가상의 물체가 들어오는 거야.
VR, 가상현실은 가상의 공간에 우리가 들어가는 것.
AR, 증강현실은 현실 공간에 가상물체가 들어오는 것.
이제 쉽게 구분할 수 있겠어.
자, 이제 설명은 그만. 퀴즈를 내겠다. 분이, 아리가 잡아먹히지 않으려면 친구들이 아주 신중하게 정답을 외쳐야 할 것이다. 문제! Pokemon Go는 현실 공간 위에 가상의 물체인 포켓몬이 등장하는 게임이다. 그렇다면 Pokemon Go는 VR 게임일까요? AR 게임일까요?
얘들아, 댓글로 정답을 맞춰줘.
얘들아, 댓글로 정답을 맞춰줘. 친구들을 믿고 있을게.
친구들을 믿고 있을게.